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네, 또 열심히 힘 다해서 예배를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무척 오후 예배, 저희 오후 예배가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야, 졸음 좀 이겨보려고 노력하시고 함께 합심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거기 앉아있어요. 할머니 오실 거예요. 네. 우리 함께 오늘 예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이 말로만 하나님께 합한 자가 되고자 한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과 나의 영이 온전히 하나님께 왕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주인 되신 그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나아가는 아름다운 주의 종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주시사 우리의 삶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사 온전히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주의 아름다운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날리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두 발을 씻기며 그 발에 입 맞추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아멘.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우리 풍성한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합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성성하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주의 발에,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휴가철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목사님께서도 이제 휴가를 가신다고 하시는데, 이게 저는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휴가 가는 거 뭐 개인이 가는 건데 개인이 잘 갔다 오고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교회 보니까 휴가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더라고요. 무사히 사고 없이 잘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교회가 그 중보기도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구나라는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개인이 갔다 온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성도님들이 충분히 쉬고 잘 돌아올 수 있도록, 무사하게 건강하게 돌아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줄 친구랑 얘기하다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개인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따 그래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할 건데요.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목사님 휴가 잘 갔다 오시라고. 그리고 저도 이번 주에 휴가가 <laughs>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휴가 여러분들 많이 계획하고 계시죠? 그런 휴가들을 위해서 성도님들 무사히 다녀올 수 있도록 이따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함께 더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양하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오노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거워하세. 구주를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오늘 여기 계시오니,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늘 기도하고 생각하니 나 힘쓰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영광의 박수 함께 돌리기 원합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주님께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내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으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모습. 우리 주님이 우리 풍성한 교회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 교회가 반석이 될 수 있고 우리 교회가 거친 바다를 잠잠히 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와 함께하기에 우리 교회는 능력이 있음을 믿고 주님의 역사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 되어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역사하시리라 우리는 단언코 믿고 있습니다. 그 주님을 왕으로 섬기고 나아가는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어 우리 교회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모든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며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풍성한 교회를 위하여 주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 하나님, 주님이 이 교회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주님이 함께하기에 아버지 시기와 미움과 질투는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섬기며 나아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높일 수 있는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녀 되어 하나님의 길을 동행하는 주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온전히 주님의 힘이 필요하고 주님의 능력이 필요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지 못한 자 능력 능치 못한 일 없음을 행해가는 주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모든 성도님들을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그들이 가는 발걸음 발걸음 이동하는 모든 걸음마다 안전케 하시며 온전히 주님을 섬김으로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성도 되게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주 성령이여 도우사 아버지여 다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케 돌아와 하나님과 함께 우리 서로 합력되어 하나 되어 나아가는 풍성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드리길 원합니다. 주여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시니 나의 삶이 평탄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주의 자비가 우리와 함께하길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영혼 하나하나가 되게 하시고, 또한 그런 영혼들이 모여 함께하는 우리 풍성한 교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프지 않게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여건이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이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순종하며 겸손히 따라가는 우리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 남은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믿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슬피 없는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